물 한 잔은 a glass of water가 됩니다. 따라해보세요. A glass of water.
A glass of water.
A glass of water.
A glass of water.
그러면 나는 물 한 잔을 하고 싶다 그러면 I would like to drink a glass of water 이렇게 돼요. 자, 따라해봐. I would like to drink.
I would like to drink.
I would like to drink
I would like to drink
a glass of water.
A glass of water.
너무 장난스럽게 그러지 말고요. 예.
그래,
즐겁게 하는 건 좋은데 하여튼 뭐 어제 가르쳤는데 이렇게 잘하는 거 보니까 선생님이 기뻐요. 여러분들이 이해는 했네요. 그래도 숙제는 열심히 안 해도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니까 이해하는 거니까.
네!
저 지금부터 하는 거 잘 들어야 돼. 여러분 C가 뭔지는 알죠?
C가 뭔지 알아요.
뭐예요?
보다.
보다죠. 근데 to see 그러면 이게 전치사 to에다가 동사를 쓴 거야. 동사의 현재형, 동사의 원형. 이거를 부정사라래요. to 부정사라래요. 용어가. 근데 이 용어는 뭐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면 to see를 어떻게 해석하냐 이게 중요한 거야. To see는 일단 세 가지 정도로 해석해요. To see 그러면 보는 것 이렇게 해석할 때가 있어. 보는 것. 시우도 잘 들어야 돼. To see 보는 것. 혹은 보는 이렇게 해석할 때도 있어. 보는. 보는 이렇게 해석할 때도 있어. 그 다음에 하나 더. 보기 위해 이렇게 해석할 때도 있어.
투시안경.
보기 위해. 세 가지 뜻 더 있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 세 가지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먼저 알아. 나는 would like, would like가 뭐니?
Would like.
Would like도 원한다야. Would like이 뭐라고?
원한다.
그래서 I would like to have a cup of coffee 그러면 나는 커피 한 잔 하는 것을 원한다야. 그에게 him. 많은 돈은 much money나 그죠? Much money.
Many.
Many, many money는 안 되죠. 수니까. Much money나 a lot of money 쓰면 되지. A lot of. A lot of money. 주었다. 준다는 give입니다. 주어지는 given이고요. 과거분사. 그러면 주었다는 gave예요. Gave.
아, gave.
요걸 써야 돼요. 그래서 나는 I 그 다음에 다자가 나와야 된다 그랬죠. 주었다 gave.
어.
누구에게 주어요? Him, 그에게 주겠죠.
와, 힘을.
뭐를요? 많은 돈을요. 그래서 much money.